네, 오늘은 더쇼의 삼 대 이슈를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젠쇼, 옌쇼, 마지막으로 에스엔에스 주접글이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한번 그러면 제가 오늘은 베스트 쓰리 주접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위입니다. 요즘 다 알던데 우유는 땡팡, 학습지는 땡땡유, 제노는 I love you인 거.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근데 좀 부끄럽네요. 네, 그러면 이 위. 우리 제노 지금 뭐하고 있을까? 잘생기고 있겠지. 우리 제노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뭐하고 있을까? 임금하고 있겠지. <laughs> 더쇼와 멀어지지 마라. 자, 그러면 마지막 일 위. 에베레스트 산 스펠링이 뭐더라? 아, 제노스 노. 네, 이게 바로 제노스 노 아, 에베레스트 산입니다, 여러분. 네, 그럼 이번에는 제가 주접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사월의 꽃은 젠쇼, 젠쇼의 꽃말은 cheese stick, bombastic, fantastic. 젠품함을 부시는, 아, 못하겠어요. <laughs> 잠깐만. 와, 이렇게 어려운 건지 저는 몰랐어요. 자, 작가님 이거 쓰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거 올리시면 안 돼요. 이거 앞에 것만 잘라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약속?
The only K-pop show 유닛 더쇼.
It's live and it's 더쇼. 안녕하세요. 더쇼의 요정 미모 센터 예은.
성숙한 잔망둥이 제노입니다. 네, 요즘 K-팝 팬들 사이에서 유행인 새로운 팬 문화가 있는데요. 혹시 예은 씨는 주접을 떤다는 표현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 저희 더쇼 에스엔에스가 한 주접 한다는 칭찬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주접킹이다 이런 말도 있던데 이건 무슨 뜻이에요?
원래 주접을 떤다는 게 욕심을 부리며 염치 없게 행동한다는 부정적인 말이었지만 요즘은 내 스타를 무한 자랑하는 행동을 일컬어 주접을 떤다고 하죠.
어, 그럼 저희가 더 좋은 의미로 정의해볼까 봐요. 한자로 달릴 주에 이을 접자를 써서 내 최애의 매력을 다른 사람에게 널리 이으려고 달리는 글?
오, 좋은데요? 그러면 좋은 주접의 예로 짱 예쁜 짱예은이 있겠죠?
어, 우리 젠쇼 주접글도 만만치가 않아요. 주상제나 최고의 냉미남 등등에 이어 얼싸몸도라는 표현 들어보셨어요?
얼싸 몸도요? 한국말 맞죠?
네, 얼굴은 사모예드, 몸은 도베르만이라고 성인이 되어 남성미 뿜뿜하는 젠쇼를 찬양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창의력 넘치는 팬 여러분들이 주접 멘트를 더쇼 에스엔에스로 제보해 주시면 여러분의 스타에게 직접 저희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첫째 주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확인해볼게요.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와 동영상 전문가 사전투표 점수에
실시간으로 집계되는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
지금 바로 스타패스 애플리케이션을 열고 응원하는 스타에게 투표해주세요.
첫 번째 후보 에버글로우는 세계적인 안무가 리아킴이 직접 만든 퍼포먼스로 화제를 모았는데요. 지금 해외 케이팝 팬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커버 댄스 영상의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지난주 더쇼 초이스의 영광을 차지한 모모랜드는 삼월에 롱패딩을 입고 춤추는 공약 영상으로 암소한 기쁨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두 번째 더쇼 초이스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후보 무대 바닥을 부쉈던 데뷔 때와 같은 열정으로 오늘 더쇼 무대를 부수겠다는 패기를 밝힌 펜타곤이 신화불이 신나는 화요일 불타는 이 밤을 맞을 수 있을지,
케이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
어떤 스타가 그 영광을 차지할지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다음 주 국민 여동생 아이즈원 그리고 무려 이 년 오 개월 만에 돌아온 블락비 바스타즈의 컴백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탄산처럼 상쾌한 매력으로 사월의 시작을 응원하는 걸그룹 스타들을 만나볼 시간이죠.
요즘 케이팝을 잘 안다 하는 해외 팬들 사이에선 이분들의 커버 댄스가 유행이라고 해요.
강렬한 퍼포먼스의 주인공 에버글로우에 이어
꿈의 페이지를 채워가는 소녀들 드림노트가 드디어 팬클럽명이 정해졌다고 하죠.
네, 바로 페이지인데요. 드림노트가 써내려갈 꿈의 페이지 바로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이어지는 무대 팬 여러분의 주전 멘트를 인용해서 소개해볼까 해요.
잇몸 건조증이 오게 하는 바브의 핫뚜핫뚜 장신 피지컬.
음.
네, 제가 <laughs> 해석해 드릴게요. 보기만 해도 잇몸 유발을, 잇몸 웃음을 유발하는 장신 비주얼돌 브이에이브이 애칭 바브를 만나보기 전에
얼굴만 봐도 주접거리가 늘어난다는 행복한 푸념의 주인공 비주얼 꽉 찬 공원소녀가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플레이.
이분들을 부르는 팬 여러분만의 애칭이 있더라고요. 믿고 듣는 신용카드.
무대를 너무 잘해서 저절로 무릎을 꿇게 된다는 무대장인 카드의 컴백 무대에 이어
이 시간을 빌어 저희가 말리고 싶은 팬분이 있는데요.
우리 잽꿍이들 세젤잘 듀오인과 행운의 편지에 써서 멀리 퍼뜨리겠다는 균이덕님.
행운의 편지는 안 됩니다. 균이덕님 대신 저희가 엠티비 아시아 팬 여러분께 대신 자랑해드릴게요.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듀오 제이비제이 구호의 컴백 무대도 기대해주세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이어지는 무대 팬들의 주접을 부르는 덕후상 스타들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팀 정세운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섹시한 세운, 청순 세운, 청량 세운 등 내 안에 내가 넣어도 많은 싱어송라이터 정세운 씨에 이어
검색창에 연우를 치면 예쁘다라는 자동 완성 기능이 필요하다는 단발 여신 연우 씨의 그룹
케이팝 대표 흥신흥왕 모모랜드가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플레이.
펜타곤의 컴백 무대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에스엔에스 닉네임 타고니 고라니님의 신토불이 사행시로 대신 표현해볼게요. 여러분 운 띄워주세요.
신!
신이시여 대한민국의 자랑.
토종 아이돌 펜타곤이 팬들의 마음에
불을 지르며 컴백을 합니다. 이
이제 윤희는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이렇게 모두가 기다린 만등 제작돌 펜타곤의 컴백 무대
바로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에스비에스 엠티비와 일본 티비에스 채널 그리고 엠티비 아시아 십팔 개국이 함께하는 더쇼.
사월 첫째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을 위해 준비하셨다는 특별 공약 기대해 보겠고요.
네, 제가 얼마 전에 버스 타서 세 명이 하고 찍었는데 기사님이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한 명인데 왜 세 명 찍냐고.
그래서 제 심장에 새겨진 여섯 글자가 안 보이냐고 말씀드렸죠. 더쇼, 젠쇼, 옌쇼 세 명 비빅.
더쇼 팬 여러분의 즐거운 주접을 더쇼 앤쇼.
젠쇼가 응원합니다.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봐요.
메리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쁘단 말은 네.